네, 안녕하십니까. 아라캐스트의 윤성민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개원하실 때 반드시 필요한 제품 품목들이 있죠. 이제 뭐 인테리어도 반드시 해야 되고 이제 장비도 반드시 구매해야 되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장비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대표님이 장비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?
네, 저희가 1989년도에 설립을 하였기 때문에 약 32년 정도 다년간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30년이 넘은 우리 대표님을 모시고, 제가 컨설팅한 지 17년 됐으니까 저희 다 2배 가까이 쓰신 것 같은데요.
네. 네.
네, 오늘 의료 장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입장에서 좀 더 날카롭게 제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
네.
<laughs> 네. 일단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, 이제 원장님들이 제가 컨설팅 하다 보면요, 많이 물어봐요. 이제 개원 영역에 있다 보니까 장비에 대해서요.
네.
이제 저한테 물어볼 때 이제 제가 아는 건 대답해 주는 것도 있는데, 제가 사실 장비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또 대답 못 해드리는 게 많은데, 제가 이제 의사 원장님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것들을 제가 좀 물어볼게요.
네. 네.
일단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, 사실 요즘 뭐 또 대출 규제도 있고 하다 보니까 개원 그 비용이 이제 예전처럼 이렇게 풍요롭지가 않다 보니까 가격에 대해서 되게 민감한데요. 특히 장비는 전체 개원에 차지하는 어떤 그 비용에서 좀 포션이 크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이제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게, 보통 뭐 개원하다 보면 한 세네 개 업체 견적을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 견적서를 또 다 보내주거든요. 보내주면서 이제 가격 차이가 이제 좀 많은 거예요. 어떤 장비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, 왜 이제 장비 가격이 이렇게 고무줄 가격처럼 차이가 많이 나는지가 좀 일단 궁금하네요.
네. 그 의료 장비가 갈수록 그 환자에 따른 치료 효과 효용에 대해서 비중이 날로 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장비가의 흐름도를 말씀을 드리면, 이 제조사나 수입사가 장비가를 가지고 직거래하는 경우도 있지만, 일반적으로는 그 지역별로 대리점 또는 업체 딜러가를 통해서 유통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뭐 개원 준비하실 때 장비 금액에 대해서 만만치 않죠. 보증금도 들어가야 되고, 또는 뭐 인테리어 비용이나, 또는 요즘에는 이제 양극화 현상에 의해서 운전 자금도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비 금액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도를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, 장비를 선택하실 때 직거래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분야에서 그 종합 유통을 하는 전문적인 회사들이 있습니다. 턴키 베이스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, 업력이 있고 정말 전문적으로 시스템을 갖추고 유통하는 회사를 잘 만나시면 직거래 금액이나 또는 원장님께서 개원 시기에 맞춰서 동종과에 따른 아이템을 보통 한 3개, 많게는 5개 공동 구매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 공동 구매하는 금액보다 더 좋은 특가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, 일반적으로 이제 그 학회나 또는 이제 요즘 뭐 경기 흐름에 따라서 상황이 좋지 않죠. 맞물려서 제조사나 대리점들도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자금 계획상 프로모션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프로모션이나 또는 이벤트 가격보다도 전문적으로 유통한 회사를 잘 만나시면 에브리데이나 홈플러스나 또는 이제 벌크로 구매를 했을 때 코스트 금액이 굉장히 경쟁력이 있죠. 마찬가지로 종합 유통하는 회사를 잘 만나시면 내가 벌크로 저렴하게 구매하듯이 특가로 잘 적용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아마 이 장비 유통 구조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도 그 중국의 병원을 개원할 때 장비를 좀 싸게 구매하려고 사실 장비 본점을 다 연락을 해서 본점에서 구매를 이제 받은 적이 있는데, 본점에서 구매를 다 받고 이제 최종적으로 구매하는 단계에서 대리상한테 물어봤는데 대리점이 <laughs> 가격이 더 싸가지고요.
네.
사실 제가 그냥 적게 산 것도 있지만 사실 중국 전체를 좀 제대로 유통을 해보겠다 해서 되게 잘 받은 가격인데도 대리점보다 가격이 더 비싸서 사실 다 무효가 된 적이 있어요. 오히려 서로 막 마찰도 생기고 그렇게 가격을 제시해주면 어떡하냐. 근데 사실 그때 제가 이 장비의 어떤 유통구조를 몰랐기 때문에 또 그랬던 것 같아요. 장비 유통구조를 알면은 아까처럼 턴키 베이스나 더 많은 구매를 하는 데들은 양이 많은 데는 당연히 가격이 내려가고 좀 더 뭐 아까 특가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가격으로 제시해 줄 수 있는 이점들이 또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.
네. 네, 그렇습니다.
네.
예.
그리고 장비를 또 이제 살 때 요즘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아까 이어서 그 비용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이제 중고 장비와 이제 그 새 장비를 어떻게 이제 비율을 갖고 이제 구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또 질문이 많습니다. 보통 중고 장비를 살 때는 그 새 장비에 비해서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되고 또 중고 장비 살 때 유의할 점이 많잖아요. 어떤 점을 좀 유의해야 하는지 좀 궁금하네요.
일반적으로 이제 신품 및 중고가를 적용하실 때 흐름도를 보면 중요 장비, 특히 이제 진단 장비나 방사선 장비인 경우에는 신품으로 가는 경우가 많고요. 그 외에 시술이나 또 치료 장비들은 중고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중요하게 체크해야 할 점은 중고 장비인 경우에는 가능하면 5년 미만 선택하는 경우가 좋습니다. 왜냐하면 각 제조사나 수입사를 보면 5년 주기로 제품군에 따라서 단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서비스 요청할 때 5년 이상인 경우에는 부품 조달이 좀 어렵거나 또 된다 하더라도 실비로 청구되는 금액이 과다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 장비는 가능하면 5년 미만 선택을 하시고요. 그 이후 장비는 상태를 잘 체크하셔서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
뭐 중고장비 샀을 때 이제 뭐 허가, 이제 뭐 certification 같은 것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나요?
네. 특히 이제 방사선 장비인 경우에는 직거래가 되지 않습니다. 무슨 이야기냐면 각 의사분들끼리는 직거래가 되지 않고 왜 그러냐 하면 방사선 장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방사선 장비인 경우에는 의료용구 판매업 허가를 득한 의료기 업체로부터 양수도를 받으셔야 되고요. 또 양수도를 받으실 때 피폭량이 적용되기 때문에 검사 성적서가 있습니다. 방사선 장비인 경우에는. 그리고 방사선 검사 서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서류를 꼭 체크를 하셔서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
그러면 양수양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, 병원들이. 그런 경우도 이제 방사선 장비 같은 경우는 그냥 병원끼리 양수양도 하면은 방사선 장비 문제가 되는 거네요.
네, 그게 이제 등록이 안 됩니다.
아, 그러네요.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이렇게 연락을 해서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그 나머지 직거래할 수 있는 중고 장비인 경우에는 그 장비별로 품목 허가증이 있습니다. 국산인 경우에는 제조 품목 허가증, 수입 품목인 경우에는 수입 품목 허가증이 있습니다. 이 서류를 받아가지고 심평원에 등록하실 때 그 양식에 의해서 제품명, 모델명, 또는 제조 일련 번호, 또는 수입인 경우에는 시리얼 넘버를 빠짐없이 등록을 하셔야 장비 사용을 하시고 수가 및 인정 비급여를 받으실 때 누락되지가 않습니다.
네.
뭐 장비 연차씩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새 장비에 비해서 이제 중고 살 때는 대략 어느 정도 가격으로 구매하는 게 적절한 건가요?
네, 그 연식에 따라 적용되는 부분이 많은데요. 일반적으로 보면은 그 감가상각을 5년 주기로 하게 됩니다. 무슨 이야기냐면 1년에 20%씩 5년이면 100%가 적용이 되거든요. 그런데 5년 이후라 해서 장비 가격이 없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어느 정도 가격이 적용되게 되는데, 일반적으로 그 방사선 장비나 진단 장비인 경우에는 1년에 보통 감가상각을 30% 정도 적용합니다. 그래서 이제 상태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고요. 또 장비를 이제 그 매수를 해서 리퍼인 경우 상태를 신품과 동일하게 리퍼하고, 또 서비스 조건을 신품과 동일하게 1년 또는 2년 적용하는 경우에는 약간 가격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지금 대원메디칼에서 중고 장비도 다 하고 계신 거죠?
네, 하고 있습니다.
네. 사실 이제 경영적으로 제가 좀 말씀드리면은 저는 원장님들이 이제 많이 물어봐요. 예산은 한정됐는데 이제 장비 리스트를 해서 중고를 사야 될지 새 거를 사야 될지. 근데 저는 이제 항상 하는 말씀이 이제 자금이 여유로우면 당연히 새 장비를 사라고 하죠. 요즘 장비만큼 아까처럼 치료의 영역이 되게 중요해졌잖아요.
네.
소비자들도 이제 너무 잘 알고. 그래서 새 장비를 사라고 하는데 이제 자금의 여력이 없을 때는 저는 개원할 때 이제 그 돈을 지출하는 거랑 그리고 개원하고 1년 후에 수익이 안정됐을 때 돈을 지출하는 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요즘 특히 코로나 때문에 여유 자금이 없으면은 힘들어질 가능성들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여유 자금을 확보하고 중고를 좀 사더라도 믹스 섞어서 잘 사더라도 사고, 그러면 이제 어차피 중고 사면은 2년 안에 어차피 이거 다시 새 장비로 바꾼답니다. 뭐 선배들이 다 바꾼대요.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<laughs> 2년 뒤에 돈을 벌 때 바꾸는 거는 다른 얘기다. 경영적으로 상당히 뭐 그때야 당연히 절세도 해야 되고 비용도 떨궈야 되는 상태에서 새 장비를 사는 거와 지금 상태에서 중고 사는 거는 좀 다른 얘기다. 이런 얘기를 좀 자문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잘 자금 계획을 균형 있게 설계를 하라고 하는데요. 좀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장비는 또 사실 되게 중요한 게 이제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이제 리스할 때 금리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요. 우리 지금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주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.
저희 이 회사인 경우에는 89년부터 현재까지 약 한 3천여 곳 이상 세팅을 하면서 주 거래처를 보면 여신에 대한 문제점이 없다는 것을 금융회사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벤더 계약을 하게 되는데, 의료 장비를 5년 기간까지 리스로 실행하는 경우 연이율 표면금리 2.04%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인테리어인 경우까지 이제 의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인테리어인 경우에는 자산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리스로 실행이 잘 안 되지만 꼭 묶어달라고 하시는 경우는 인테리어까지 적용하여 표면금리가 약 한 2.6% 적용을 하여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이 부분은 이제 그 여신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의뢰를 해 주시면 금융 담당자가 여신을 체크해서 탄력적으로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적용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.
네, 또 장비들 같은 경우에 AS가 되게 중요한데요. 그 AS 할 때 좀 체크해야 되는 포인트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 AS 문제는 사실은 계약보다 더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종합 유통하는 회사들을 보면은 많은 장비들에 대해서 서비스 시스템을 갖추고 활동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서비스 조건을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, 첫째는 그 종합유통회사로부터 내가 필요한 많은 장비를 선택을 하실 때 서비스 조건을 잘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서비스 조건을 갖추실 때 일반적으로 그 계약 전에 많은 딜러들을 만나다 보면 전부 다 계약하기 위해서 서비스를 잘 해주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문서적으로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, 일단 업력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업력이 오래된 회사들은 절대 서비스에서 책임을 지지 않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서비스 조건을 갖추고 있는 회사를 보면 GMP라는 제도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그 서비스를 갖추기 위한 제도인데요. 이 서티를 계약 전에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종합 유통하는 회사가 직접 제조사로부터 서비스 조건과 임상이나 교육 시스템까지 갖출 수 있는 조건을 갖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제조사로부터 갖춰야 할 조건은 그 계약서상에 특약사항에 명기를 시켜서 종합유통과 제조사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.
네, 아마 여러분들 이제 말씀 드린 것처럼 사실 장비는 AS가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. 중요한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아주 디테일하게 잘 챙기셔서 구매를 하시면은 좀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사실 저도 이제 병원들이 얘기할 때 어떻게 보면은 1년 미만에 이제 좀 검증되지 않은 업체는 가급적이면 좀 이렇게 피하라고는 말씀을 드려요. 왜냐면 뭐 저도 홈페이지나 마케팅 회사들이나 뭐 이런 회사들이 그 1년 미만 했다가 무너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저도 그런 경험을 했고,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안정된 업체를 선택하라고 하는데요. 장비도 이왕이면은 좀 더 AS 부분까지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그런 업체를 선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이제 장비를 구매하다 보면 사실 이제 저는 경영적으로 이제 뭐 장비마다 이제 우리가 수가를 받는 거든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런 이제 전반적인 그런 그 대관 업무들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런 부분들을 좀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나 해주시는 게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.
네. 이제 그 장비인 경우에는 내가 개원하고자 하는 물건에 따라서 환자군 분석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내 자금 계획에 적응증 효과 효능 장비를 선별하여 세팅을 하게 되죠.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장비를 구매를 하고 심평원에 등록을 하셔야만이 이 수가 및 인정 비급여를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전문가로부터 등록을 받지 아니하고 보통 그 양식에 의해서 등록을 한 다음에 한 부분이라도 누락이 되면 보험 청구를 하고 이게 적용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 심평원의 그 양식을 보면 제품명, 또 모델명, 또는 그 제조 일련 번호, 또는 신품이냐 중고이냐, 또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부분들을 양식에서 하나도 빠지지 않고 등록을 하셔야 수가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비전문가로부터 의뢰를 해서 등록을 받은 다음에 장비를 사용하고 한 달 후에 수가를 받을 때 누락되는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 장비 회사를 선택하실 때 이 대관 업무까지 전문적으로 등록을 해줄 수 있는지 사전 체크하고 계약 진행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
네. 여러분들 오늘 뭐 장비에 대해서 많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우리 대원메디칼 대표님이 이제 33년간의 연력으로 이제 일단 제가 들어보니까 가성비 있는 어쨌든 가격의 우위가 있는 이렇게 제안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고, 또 사실 AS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제 AS도 업력에 맞게 잘 책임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갖고 있는 어떤 그 역량들이 지금 제가 볼 때 아주 구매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보통 그러면 장비를 보통 이제 개원하고 결정하면은 어느 정도 시점에 연락해서 처음에 어떤 견적을 받아보거나 이런 프로세스를 가져보는 게 좋을까요?
네, 이제 견적 진행 그 스케줄을 말씀을 드리면 이제 입지가 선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회사를 이렇게 만나셔갖고 평면도가 나오는 시점에 거기에 맞는 동선 관계라든가 전력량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인테리어가 확정이 되면 이 장비 이 회사도 결정을 하셔서 특히 방사선 장비인 경우에는 같이 실측을 할 때 레이아웃을 잡아가는 게 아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
네. 또 보통 이제 기기 회사들을 기기 종류가 많잖아요.
네,
이렇게 따로따로 회사들 일일이 만나는 것도 엄청나게 일이잖아요.
네,
사실 저희 도오프닝은 목표가 저희 도오프닝에 오면 개원에 관련된 모든 걸 해결해 주겠다.
네,
뭐 딴 데 갈 게 없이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다 해결해 줘서 성공적인 개원을 만들겠다라는 목표로 가고 있는데, 장비회사도 그럴 것 같아요.
네,
종류가 되게 많잖아요.
네,
이걸 일일이 따로 만나는 거와 이렇게 크게 큰 유통사를 통해서 한 번에 모든 걸 해결할 때와 좀 차이가 있나요?
네. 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. 이제 원장님께서 이렇게 의료 분야 장비 쪽에서 전문적으로 활동하는 회사들은 대부분 다년 경험에서 흐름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원장님께서는 이제 봉직생활 하다 나오셔갖고 장비를 선택하실 때 내가 직거래 제조사로부터 해야만이 좋은 금액 또는 개원 시기에 맞춰서 동종과 아이템을 보통 3개, 5개 공동으로 구매하는 것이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는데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. 그러나 이쪽 분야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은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 업력을 가지고 다년간 많은 아이템들을 취급하는 회사들은 보통 이제 가격을 말씀드렸지만 학계에서 구매하는 금액 또는 이벤트 적용해서 받는 금액 또는 프로모션에서 받는 금액, 그 다음에 특가를 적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업력이 있고 종합유통을 오래 한 회사를 잘 선택하시면 정말 특가로 적용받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서비스 조건도 이중 안정장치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네.
네, 오늘 그 장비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 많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것 같고요. 또 우리 대표님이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저희 도오프닝에서 들어와서 또 대원메디컬도 함께하고 있는데요. 좋은 장비를 또 병원 경영이 잘 되는 게 더 팔로우에서 계속 잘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또 우리 대원 메디컬 만나는 모든 병원들한테는 저희 EMBA 과정도 잘 제공해줘서 좀 더 경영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학습하고 성공적인 병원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. 네, 오늘 꽤 시간이 많이 갔는데요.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 기회에 또 좀 세부적으로 장비에 대해서 좀 잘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